안녕하세요. 철인의 TV입니다. 오늘도 좋은 소식 갖고 왔습니다. 오늘은 삼성전자와 BBIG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BBIG가 뭐냐면 바이오, 그리고 배터리, 그리고 <laughs> 인터넷 게임을 얘기합니다. 예. 그래서 BBIG라고 하는데 여기 보시면은 삼성전자가 1등이고요. 그리고 2등, 3등, 4등, 5등이 나와 있어요. 1등이 삼성전자가 시가총액이 331조 정도 되고 있고요. 2등 하이닉스가 57조, 그리고 3등 네이버가 53조, 그리고 LG화학이 52조, 그리고 삼성바이오로직스가 51조. 그래서 1등하고 2등하고 시가총액이 6배 정도 차이 나요. 그러니까 300조하고 50조 정도 차이인데 어쨌든 1등은 우리나라에서 삼성전자가 맞고요. 2등이 치열하게 싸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SK 하이닉스, 또 네이버 같은 경우는 제가 그때 이제 주가에 대해서 얘기를 앞으로 이제 종합금융회사로 올라갈 거라고 얘기를 했었고요. 그리고 LG화학, 삼성바이오로직스가 2등을 격렬하게 다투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삼성전자 같은 경우 보니까 거의 10년 넘게를 계속 1등하고 있어요. 그래서 주식에 대해서 이제 모르시는 분도 삼성전자는 알고 있고 또 개미들이 삼성전자를 많이 사고 있기 때문에 저도 주식을 많이 물어보시는 분들한테 잘 모른다면 삼성전자 우량 기업을 꾸준하게 10년 정도 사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또 두 번째는 삼성전자에 대한 긍정적인 부분이 뉴스가 있습니다. 보시면은 그 파운드리 통신장비를 일단 계약을 맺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크게 이제 신문에 몇 번 나왔고요. 그리고 미 화웨이가 이제 미국에서 화웨이 제품을, 화웨이 회사를 제재를 하는 것이 삼성전자에는 좀 긍정적인 면이 조금 많이 있어요. 그래서 삼성전자에 대한 긍정적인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하반기에 삼성전자 매출을 좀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3분기 그 영업이익이 10조 정도를 좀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여기 이제 표에 보면은 PER라는 게 나와요. PER. PER가 뭐냐면은 이제 글로벌 경쟁 기업들을 어떻게 보면은 이제 그 건강한 거를 따지는 거예요.
애플 같은 경우가 36%로 나타나 있고, 그리고 삼성전자는 16% 정도 됩니다. 그래서 아주 건강하다고 얘기돼 있어요. 앞으로 더 많이 올라갈 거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증권가에서는 삼성전자를 8만원까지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SK연구원이 또 얘기하는 것 중에 하나가 메모리 반도체 부분이 아닌 IM 그리고 그 CE 소비가전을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삼성전자에서 반도체 부분도 이제 1등이지만 가전에 대해서 원래 가전은 이제 LG가 좀 강하거든요. 시그니처로 많이 하고 있는데 삼성전자가 이제 TV 같은 경우 또 TV 냉장고 그리고 무풍 에어컨 이런 부분을 통해서 그 미국이나 유럽 쪽에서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이 좀 받쳐준다면은 삼성전자의 어떤 주가가 좀 긍정적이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또 좋은 정보 갖고 오겠습니다. 철인의 TV 마법의 공식 외치겠습니다. In every way I'm getting better and better. 나는 모든 면에서 점점 좋아지고 있다. 감사합니다.